학교에 다니다 보면 짱나는 상황이 자주 일어납니다. 뭐 예를 들어 선생님의 목소리가 너무 졸릴 수도 있고요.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bitch. 네, 수업 도중에 갑자기 똥이 마렵지만 종치기까지 단 10분밖에 남지 않아 이걸 선생님께 물어봐야 하나 아니면 말아야 하나 라는 세계의 고민을 할 수도 있고요. 어제 고백했다 차인 짱녀 바로 옆에 자리가 배정될 수도 있죠. 아, 물론 제 얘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가장 짜증나는 상황은 바깥에서 빽빽거리며 소리 지르는 유치원생들이라 할 수 있죠.
이거 내 공이야. 아니야, 내 공이야.
자, 우선 이 예를 돕기 위해 저희 학교의 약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에이, 아예 다른 건물인데 시끄러봤자 얼마나 시끄럽겠어.
라고 하실 수 있으시지만 이 아름다운 친구들은 여기까지 와서 공 던지고 놀아요. 아니, 우린 저기 못 가는데. 특히 겨울에는 이곳에 눈을 치워 모아두는데 유치원에 있는 모든 애새들이 모여들어서 미끄럼틀을 탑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세상이죠. 그럼 학교 스케줄에 맞춰서 조용히 할 때도 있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물론 있죠. 쉬는 시간에는 귀신같이 다 건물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이 되면 다들 귀신같이 나와서 즐겁게 놀고 있어요. 와, 즐겁다! 아참, 물론 기말고사를 치는 그날까지도 유치원 관계자들은 배려가 없는지 아예 거대 트램펄린까지 빌려와서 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의 이야기로 제 학교 생활을 짧게 정리해보자면, 어우, 목 아파.